야, 비 오고 그러더니 사과도 많이 커졌어요. 저희가 이건 판매용이 아니라 그냥 집에서 먹을 거라 적과도 그냥 대충 했는데 이것 봐, 제 손에 딱 잡힐 정도죠. 좀 더 커지고 이제 가을 되면 빨개지겠죠. 그리고 매번 보여드렸었는데 이 복숭아 나무, 복숭아도 지금 많이 커졌어요. 처음에 작아서 적과를 너무 많이 안 했나 싶었는데 파는 거에 비하면 작지만 요것도 딱 제 손만큼 주먹 크기 정도 되겠네요. 커지고 점점 빨개지고 있어요. 이것도 지금 먹어도 맛은 들었는데 8월 달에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복숭아 있고.
이게 복숭아 가지가 Y자로 이렇게 벌어지는 모양이라서 이렇게 복숭아가 달리면 복숭아 무게 때문에 가지가 부러지고 그래서 지금 지주를 저렇게 많이 대줬어요.
엄청나게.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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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빨간 거 제일 익은 것만 따주세요.
가다가.
연재야, 연재도 따봐.
일로 와. 연지야. 너 따와.
연우야, 우리 복숭아 따는데.
여기 있다, 여기. 밑에 거. 이거 따. 이거.
아,
이거 따. 그거 따. 따봐. 어야,
야, 너 잘 딴다.
큰 거, 이거 또 따, 이거.
빨간 것도 따봐. 야, 밑에 건 다 따야겠다 진짜.
상처 났다, 이거. 이거 상처 나서. 이거 봐. 돌에 맞았네, 돌에. 얘 조질하다가.
아니, 작년에는 저렇게 낮게 있는 건 닭들이 닭장 안에 이게 있어가지고 닭들이 제 쪼아 먹었는데 올해는 닭장 밖으로 해놔가지고.
어우, 다 몰랐어. 가자, 일단.
저 연재야, 저 밑에 거 4개 다 따버려.
응, 어떤 걸.
너무 낮은 거 저거.
아, 됐어. 일로 와야겠다, 그러면.
연재가 다 따. 너무 낮아서 따야 돼. 빨개졌네 뭐.
이거
응. 따봐.
어떻게 되는 거야?
오, 땄어, 땄어.
집어넣고, 또, 이거 또, 따.
그렇지.
가지가 이거 먹으니까 따야 돼요.
자, 좋아. 이것도,
네, 이거?
됐어. 그렇지? 가자. 이거 뭐 엄청 먹고, 또, 되는데 또 따먹어.
자, 예, 봐봐요.
엄청 커.
오, 예, 크기도 비 오고 나더니 꽤 커졌어요, 생각보다.
응.
색깔도 빨개져서 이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황도입니다.
내 주먹만.
복숭아 심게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 황도를 추천드립니다.
맛있어.
가자! 옥수수 좀 따야 되나?
옥수수 따.
자, 야, 복숭아 이게 지금 잎이 무성해서 요만큼인데 들춰보면 안에 엄청 많아요.
다 보내버려. 저거야말로 다 보내버려야지.
저희가 지금 여기 복숭아 나무 두 그루 심었거든요. 여기도.
두 그루 더 심었다. 네 개야, 이제 앞으로 더 클 거야.
근데 요 앞에는 두 그루잖아. 자, 주렁주렁. 예쁘죠? 색깔도.
어디 갔냐?
불그스름한 게 예뻐 예뻐. 자, 많이 달렸어요. 안에 보면은 밑에도 있고 저쪽 옆에도 많이 달리고.
있는 곳이에요?
여기 아빠 지금 옥수수 따네. 옥수수 수염이 새까매진 거 보니까 이제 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또 한번 옷도 축구진 먹었어요.
자, 수박 먹고 텃밭에 나가서 좀 더 따온 것들이에요. 요거는 자두인데 원래는 요렇게 더 빨개져야 되는데 지금 막 며칠 비가 내리면서 이게 뚝뚝 떨어지는 게 있어가지고 주워 온 거예요. 알았어. 방울토마토. 토마토 먹어. 자, 자두 옆에는 방울토마토, 복숭아. 복숭아가 적과를 좀 덜했나 작아서 걱정했는데 비 오고 하더니 그래도 먹을 만큼 커졌어요. 좀 더 빨개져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맛은 들어서 빨간 거 위주로 따왔고요. 복숭아. 지금 또 막 보슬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급하게 들어왔어요. 오늘은 요만큼 땄습니다.
먹을래.
자두 먹어. 그래서 시골 살든지 아니면은 뭐 5평 텃밭만 있어도 이것저것 심어 먹으면은 여름에는 진짜 먹을 거는 많은 것 같아요. 특히나 유실수, 저희는 매년 유실수 한 가지는 심으려고 하거든요. 복숭아나무나 자두나무 이런 것들은 다년생이잖아요. 묘목 사다 심어도 보통 한 2, 3년 있어야 맺히기 때문에 해마다 이런 거 하나씩은 심으려고 해요. 한번 심어 놓으면 2, 3년 후부터는 매년 따먹을 수 있으니까요. 뭐 집에서 먹는 거는 크게 뭐 상품성 이런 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뭐 키우는 것도 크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아요. 늘 말씀드리지만 저희 텃밭 작물에는 따로 뭐 하는 것도 없거든요. 저 복숭아 같은 경우만 저희가 사과밭이 있기 때문에 사과 약식적에 살충제랑 살균제를 한두 번 쳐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내비둔 건데 그래도 때 되면은 다 먹을 만큼은 나오더라고요.